네?
앞에 들어온 그 밀리 카이 그 도트 많이 발라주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예, 나머지는 점사 안으로 쭉 들어오는 상황이라도.
아 근데 먹미님네 팀은 진짜 어 방금 팀은 진짜 세다.
떨궜는데도 밀려. <laughs>
아 힐이 그냥 미친 듯이 밀리는데.
예삐님은 떨어졌다가 야탈로 다시 조, 돌아왔어요.
그 다음에 또 떨궜어.
네,
그 떨고 화신 때 떨궜어. 화신 때 떨궈 버렸는데도 그래.
또 떨궜어요.
화신 때 또 화신 때 떨궜어. 풀쿨 때 떨궜는데.
열두 시 갈 거지.
응, 열두 시. 아까랑 똑같이 가고.
먹고 간다.
응, 이번에 kiting 잘해보자.
리아님 이, 이거 밀어주는 거 잊지 마요.
네.
앞으로.
네네네. 제가 앞으로 갈게요.
네. 그게 안 되면은 제가 나갈 수밖에 없어서.
아, 네네네.
파이팅!
가봅시다.
말랑말랑 튜리 씨 찢어버린다.
나중에 나랑 둘이 가도 돼. 너랑 나랑. 공저 내가 쥐고 있으면 가서 그냥 찌, 아, 안 죽, 아니, 안 죽을 확실히 있으면.
근데 대신에 죽지 말아야지. 거기서 죽으면 어.
아 이거 이쪽으로 올라나?
깃발 꽂혔다 저쪽.
먹었어. 야, 야타 썼잖아.
응.
신기 생 땡겼. 아 신기 씹혔다. 신기 어제
신망이네.
나 대충 파. 나 바로
조드 풀쿨 조드 풀쿨 조드 풀쿨 조드 풀쿨.
신기 신기 세게 신기 세게 신기 세게 신기 세게.
보축이야 조드 보축이야 조드 보축이야.
나 비스.
그럼 조드 스톱.
아 나 죽었다.
사실 기절.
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라고.
나 지금 스턴 나
신기 세게 와 신기 세게 와 신기 세게 와 신기 세게 와.
가고 있어. 나 저릴게.
술사로 와 술사로.
수성 넣어놨어.
술사로 술사로 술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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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사고.
보축.
버리고 신기 땡긴다. 신기 어질.
나 시야 꺾었어. 시야 꺾었어. 괜찮아. 시야 꺾었어.
신기
사제 동결. 사제 동결.
동결 풀고.
나 무적 줄게.
무적도 못 뽑았다 우리.
옆 줘버리고.
헤드 물려요. 헤드 물려요.
나 주파 왔어요.
목졸 목졸.
나 주파.
무적 나왔어.
무적 뺐어.
나왔어. 무적 나왔어. 술사 간다. 술사고 술사고.
기담 안 되죠? 나 생각까지 먹었다.
무적 낄게요.
사제 일짤 사제 일짤.
술사고 술사고 술사고.
뿌리 한번 넣어놓고.
술사 전공까지 주면서 사제 침묵
들어갔다. 희죽이야 희죽이야.
우리 다 정리장할 것 같은데.
신기고 신기고.
나 극장 극장 썼다.
얼방은 썼나?
출살자. 아 겹쳤어.
신기고 신기고
신기 잡았어.
우리 또 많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짤 법사 와라 짤 법사 와봐 법사 와봐 법사 와봐 법사 와봐.
나 격제 먹었어.
법사 자리 피.
기사 부활.
넣었어. 나 이거 근데 죽어.
나이스 나이스 법사 와 법사.
우리 부활 지금 코추님이랑 갈렸다.
정월 사제 빙결까지.
얼방 나왔다.
아, 하 죽었다.
파라키까지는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나 죽었어.
자 분살 한번 쓸게.
어, 아, 나 죽어 그래도.
에이 쓰지 말지 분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나, 나 튄다 나 튄다 나 튄다.
부활 이쪽으로 튀어, 이쪽으로 튀면 돼, 이쪽으로 튀면.
거야 그냥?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씨, 완전 우당탕탕이네.
부활 십 초, 십 초, 십 초.
근데 신기 신망 실수로 준 거야?
저요?
어.
어, 나 신망에 신 신게트 줬나?
신기 들어가.
주반인 거야? 그럼 주반? 대주반이에요?
네, 제 거 안 썼어요.
대주반인 건가?
아, 잘리겠다.
박했니?
야, 나 대주반 켜 지금.
어, 그쪽 갈렸어 지금.
나 절이야.
니도 빠져, 빠져, 빠져.
광폭 있어.
열두 시로 모일 생각. 열두 시.
향경 먹어, 향경 먹어.
아, 이거 잘려, 우리 잘려, 잘려, 잘려.
아.
우리 반대로 덮어요.
반대로 덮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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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줘.
인체장은 죽었는데.
아, 그냥 덮이면 빠지지.
난 빠졌는데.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바로, 바로.
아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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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우리 한 명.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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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이제.
나 튜리 왔어, 튜리 왔어, 튜리 왔어.
토리가, 토리가, 토리 어제 이 자리 고핑
나 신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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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주.
신주, 신동결, 신동결.
이제
리아야, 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여기까지.
어.
토리야, 토리, 토리.
연스턴까지.
두루 자축. 야수 탈주.
사제 침묵 주면서
저기 마격 침묵 잡았다.
마격.
죽였어,
냥꾸라, 바로 냥꾸라.
양꾼 비습, 양꾼 비습.
타이밍이야.
연막까지 가자, 씨.
아, 공 하나 더
연막, 나이스 나이스 대구 신규야, 신규야.
죽었어.
형, 나 전사가 공 하나 준다.
신규 안에 들지 마, 아직 들지 마.
우리 신기 맞춰야.
신규야, 신규야, 신규야.
신기 풀 스턴 돼, 풀 스턴 돼, 풀 스턴.
풀까?
얘 풀국가, 얘 풀국가, 얘 풀국가. 신기도 풀국가.
살려줘야 돼 이거.
복쪽.
신기 묶어 한번.
기절 됐다.
사제 정보까지 들어가.
신기 잡았어.
오케이. 잘렸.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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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
법사하고 있어.
부활했거든. 바로 바로 부활했어.
나
나 유- 육아. 아, 죽었다.
술사 실명 넣고 사제는 후려놓고.
나 말도
얼어짜리 법사 잡아줘, 법사 잡아줘.
잡았어.
얼방이야, 얼방이야.
그러니까 생존기 다 생각해야 돼. 그 콜도 가고 있어.
원일이야. 우리 거기 원일이야.
술사, 술사, 술사.
공서 줘야지.
침묵 힐 안 돼요 지금.
좀 파왔어요.
사제 고어.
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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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사.
사제한테 고억 받았다.
술사 와봐, 일단 술사 와봐.
왔어, 왔어, 왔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출산 경계.
술사
경계.
기사 왔어.
정말?
스파.
못 잘라.
나 살려주나?
아, 근데 우리 공 리바 해야 되는데.
아니 그거 좀 이따 하고 일단 술사 와봐.
나 어지, 나 어지.
하고 있어. 딜이 안 몰려.
힐 그냥 올려.
우리가 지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이러면.
우리 다 죽어.
아,
기장.
술사를 술사 술사.
술사 일짤.
일단 술사 와봐.
토딘 잡자, 토딘 잡자 그냥 기 기수 잡아요.
자, 토리 와.
거기 원일이야. 거기 노일이야 이제 노일이야.
어.
잡았어.
토딘 잡았어, 잡았어.
잡았는데.
나도 끊기겠다 이거.
지금 생존자가
아니 바닥 빠져 왜 왔어?
다시 와, 다시 와. 다 아홉 시로 올 준비. 아홉 시, 아홉 시로, 아홉 시로 빠져서 아홉 시.
아니 죽을 거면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아니,
빨리
아, 살았어, 살았어, 나는.
부활 십 초.
광폭 지우고. 절 맞았어. 절.
하나 정도 들어야 되지 않나?
이럴 때 도죽은 들어야 되는데.
쫓아온다.
안 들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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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빛을 살려줄 수 있나?
그러면은 와.
살리고 있긴 한데.
하키 살려봐. 땡겨봐 땡겨봐 땡겨봐.
육아.
우리 부활했어. 가자.
자축이야 나와.
가 가 가. 공 들어오고
나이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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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갈 수 있어? 드레 드레 갈 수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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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목졸.
구속의 사격.
구속 사격.
잡을 수 있어 이거.
양궁극장 히포끝.
잡았어.
잡았어.
신기가 신기 어질 신기 이 자리 고핀.
연결 중.
영절 영절 영절.
넣었어.
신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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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없어.
목졸까지.
없을 거야.
신기 오숙의 전공.
사형 성공.
땡겼어 땡겼어 와.
다시 다시.
소리 들었어. 소리 들었어. 소리 들었어.
이거 향기 향이 쫓아가.
오케이.
기사 자축.
너 위아까지 준 거.
어제.
야 완방 봐봐 완방 봐봐 완방 봐봐 완방 법사 변이
나한테 맞자. 나한테 맞자.
완방 왕 마경 마경 마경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야 마경 아니야.
소리 실명 넣어놓고.
계속 가.
사제 일자.
흑마 마격 피었는데.
앞에 밀자.
얘 뭐 뭘로 피가 산 거야?
비습.
비습. 아 나 간다 이거.
형 형 못 빠져?
못 빠져 못 빠져.
아 왔어 왔어. 흑마
우리 전사한테 너무 시간.
흑마 어질.
거래 나왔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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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되면 안 되나 이거?
되면 안 돼. 나 지금 충파야.
너무 붙어 있지 마 붙어 있지 마 붙어 있지 마.
토리 가는 중 토리 가는 중 토리 가는 중 토리 가는 중.
내가 기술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양꾼 드네 가운데 있다.
위협 아, 쫓아가.
딸피야 토리 딸 토리 반피 짜
이거 역주행 해봐요. 너무 길 따라가지 말고 역주행 해봐.
중앙에 있잖아 저거.
중통에도 있잖아. 중통에도 있고 왜 따라가냐?
아, 법사 위험하다.
나 봐, 나 바로 갈게.
기사도 내려와 있어 지금 기사.
법사님
강풍하고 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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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알았어,
거기서 죽으면 우리 다 안 좋아.
저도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이거 내가 그냥 들게. 내가 그냥 들게. 안 되겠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리바가 안 돼.
술사 술사 술사
도적 도적 숨었어.
너무 없어.
술사 술사 간다. 우리 술사 간다. 술사 간다. 술사 간다.
술사 짠딜돼요.
술사 어질 술사 어질 풀.
씹혔어.
안 들어갔어 전공.
술사 극장.
정거에서 중파까지 잡아봐. 아 못 잡네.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신기 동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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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후려 후려 후려. 사제 후려.
마격 치는 중.
사제 비습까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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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잡아 사자와 사자와 사자와
사제 목졸까지.
이바 신경 켜 이제.
영절.
나 가옥까지 올렸어 그냥 이번에.
해제.
중앙에서 물려. 나 중앙에서 물려. 살릴 수 있나? 나 당기기.
잡았어, 사제 잡았어. 가가가.
대마보 끝.
신기 어질 풀 이자리 고핀.
충파다 나.
해제 M 없어.
충파다 나.
씹혔어요. 토템 씹혔어.
전사와 전사와
나 비습까지 풀고.
해제 M 없어.
어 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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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면.
나 봉화 터졌다.
전사와 전사와 전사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교란. 제주.
나 지금 공 들었거든. 좀 신경 써줘야 돼.
나도 공 들었어.
매출님이 힐 좀 많이 올려줘야 돼, 우리 힐.
나도 공 들었어.
전사
전사 죽였어.
네.
퉁탕 가 퉁탕 죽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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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미들 다 잡고 갈 거야.
나 잘렸다.
리아님 지금 나와 지금 나와.
반엠했어.
죽기 잡아.
나 어지 풀. 나 어지 풀.
해제 구.
나한테 품을까?
어질 풀.
나한테 품을까?
저 묶음 한번 드려요.
못 살릴 것 같은데?
도적 동결 내가 줄게.
어.
오케이.
도적 도망
제주.
오막 터뜨렸어.
빠졌어.
드레이피 이제 흑마 혼자 있거든 저기.
이거
흑마까지만 잡아야 돼.
어 주망 끝.
잡았어.
흑마 탐 좀 할게. 기사 탐해. 나머지 다가 기사 탐한다.
잡았네.
도적아.
내가 들게요 이거.
형 땡겨봐. 못 땡기죠. 아 가자 가자. 어디 어디.
이거 내 거 공 보라색이야. 도적공 보라색이야.
어.
내가 나 죽으면은 다섯 시에서 죽을 거거든. 리바 준비해야 돼.
앞에서 kiting 할 거야 이거. 앞에서 kiting 할 거야.
기사 탐 끝.
뭐이죠 뭐야.
전죽 앞에서 kiting.
리아님 탐해. 뭐 뭐해? 리아님 탐해.
이야 탐해.
전죽 앞으로 와. 이쪽.
나 왔어 왔어.
자기 M 없고 우리 힐러들 M 있다고 생각 들면 그냥
땡겨봐 형 땡겨봐.
절.
절. 오케이.
양꾼 와 양꾼 가자. 우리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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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왜 혼자 쟤?
어때? 급장이야.
극장.
잡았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빠져 형 빠져 빠져 빠져.
나 태광.
해제.
왔어 왔어 왔어.
도적 남아있네.
도주선 도주선 여기 잡자.
유공.
오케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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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 들고 있으니까.
법사 법사 법사. 이쪽 말렸어. 이쪽 말렸어.
불수 뭐냐 이거?
나 이거 이번에 간다.
나 제키까지.
파킹 묶어. 아,
들어 그럼 들면 되지. 파킹.
바로 옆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안 들어도 돼, 안 들어도 돼. 이공이야 이공이야. 더 이상 무리하지 마. 법사.
내가 든 공 들고 있는 거야. 지금 도적이 공 든 거야.
들지 마, 들지 마.
내가
그래 나와야지 해줄 수 있어.
얼방이야, 얼방이야.
나와야지 해줄 수 있어.
나한테 돌진 박힌다.
전사 와 전사 전사 전사
해봐요.
전사 내가 스턴 줄게.
오케이 나이스.
위협까지.
아, 많이-
연막도 주자 씨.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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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나 해봐야 해봐야 해봐야.
투사의 혼.
아니
아 죽는다. 법사 어디래?
어둠지식 어질 풀 어질 풀
돌진. 위험한
수 있어요?
어질 풀 위협까지.
해제 공포.
님 다이.
열한 시 공 열한 시 공.
아, 나 떨어졌어.
해제 방공포.
자 초리 땡길 거야. 초리 땡길 거야. 초리
아, 나 죽었어.
네 명 죽었다. 빠지면서 써.
차원 한번.
힘싸움 못 이겨 지금. 빠지면서.
하드 변이. 변이 해제.
네.
우리 딜러 네 명 죽었어. 절대 못 이겨. 빠지면서.
나 흑마짤.
나못
이쪽 들었어요?
나 태강.
아이고.
나 심주.
해제.
한번 땡길게.
어. 며칠님 죽겠다.
유공 스턴.
나 어질. 나 죽어 이번에. 나 무적 쓰게 그냥.
빠져봐.
아.
빠져봐봐. 빠져봐봐.
빠질게.
사공 들 거 아니면 삼공 들지 말래 우리. 그렇게 얘기하자.
나 부화됐고.
어, 우리 기수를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엉뚱한 거 하지 말고 기수가 기수.
빨리겠다 이거.
다 죽네.
교란.
하,
제주.
이게 기수 어택이 안 돼요.
일단 아홉 시에 다 모이는 거지. 지금 이렇게 푸시 당하면 얘네 사공 들고 푸시 당하는 거지 지금.
어 잡아야 돼. 그래서
도적 절쳐놨어. 가보자.
근데 덮쳐야 돼 이거. 아, 우리 둘이 가면 우리 둘이 좌꾸 죽어 우리 둘이가.
응.
법사 존나 혼자 돌아와서 법사 존나 설치네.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니까.
안 되니까.
아씨 뭐야 이거.
돌진.
죽겠네.
안 죽어 안 죽어 일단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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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괜찮아 우리 딜러면 없는 거야. 들어와.
하나 줘봐봐.
나갈게.
오케이 나 부활.
점사에 바꿔서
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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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줘봐봐.
나 왔어, 왔어, 왔어.
나, 지금, 어, 지금 간다 지금 간다 지금 간다.
가, 가, 나 주방까지 준 거. 스턴 풀.
우리 사공 들 준비해. 사공 들 준비해.
껍질.
저도 잡았어.
나
죽었어 죽었어.
빠졌어.
파란 파란 거 법사 줄게.
도적 가 도적 어제.
소리야.
비습.
급장 나와.
비습.
자, 여기까지.
연막까지. 이거 나 죽겠다.
주표. 제주.
죽였어 도적.
어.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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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쫓아와 쫓아와 쫓아와.
흑마 거래 나왔다.
어디만 그래 지웠어 지웠어.
양코 잡았지. 오케이.
법사 잡았어.
나이스.
흑마 어딨어?
흑마 밀고 있어 밀고 있어.
가운데 있네, 잡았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공 나도 될 거야. 나도 될 거야.
아 이거 법사 살려야 되는데.
사, 살리고 있어 일단.
형 들지 말래? 형
어 안 들어 나 안 들어 안 들어. 법사 잡으러 온 거야.
어,
저기 잡아야 돼. 저기 잡아야 돼. 우리 법사 쪽 있는데 다, 다 정리해.
신경자 신경자 해제 좀.
공포.
아니, 들어야 돼.
해제했어.
나도 돼, 나도
이거 들어 들어 공부터 들어 공부터 들어.
우리 법사 쪽 있는데 전죽 다 정리해. 출사 어질.
저도 급장 나왔어.
잡을래요, 이거?
굴수 누구 거야 저거?
내꺼 내꺼.
오케이, 잡아요.
동결.
어.
불수 냉법과 아니야?
법사님 고학 드렸어요.
복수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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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술.
오케이.
법사 극장.
아, 이거 흑마도 왔네.
서리구슬.
나 이거 내려와.
복술 복졸.
아, 씨발.
아, 나 죽겠다.
정신고리.
못 살릴 것 같아. 더 이상 못 살려. 더 이상 못 살려.
못 살려.
이거는 답이 없다. 이거는 진짜 아무도 없는데 복술 한 명을 못 잡네.
영절.
다섯 시 공왜 안 들어? 바로 또 따 제가 들었네.
리바 리바.
법사 잡아봐. 못 잡나? 죽었어.
나가죠. 일단 나가죠. 에.
이거 잡는 것도 잡는 건데
어격. 야수탈출.
힐업이 안 돼.
힐량이 솔직히 너무 차이 나는데요.
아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근데 감안한 거고 우리도 솔직히 못했어요.
아
이거 뭐냐 기수 어택도 제대로 안 됐잖아.
힐량 차이 안 나는데?
힐량이 힐량 문제만 아니에요.
교란.
그냥. 그냥 기수-
아니 일단
안 되는 건 알고 있는데 그 솔직히 가, 그냥 알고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 가지고 힐량 문제 삼으면 애매해지지.
그래. 그러니까 일단 말해서 저쪽이 존나 공.